헌팅포차 여기가.
<laughs> 헌팅포차보다 낫지. 물 좋다. <laughs> 이 섹시한 비주얼을 봐. 이야, 예쁘다. 어? 오늘의 리액션 풋.
그냥 저는 상황이 없는 상황인 것 같아서 그냥 고민하지 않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나는 여, 여주 중에 민경이가 제일 뭔가, 뭔가 매력이 있어.
혼자 계세요?
감정이 솔직하잖아. <laughs>
저희 카페 갈래요?
잘 보이긴 해.
갈까요?
그러니까
네.
안 그래도 얘기하려고 했는데.
화난 것도 그대로 보이고.
아, 진짜요? 좋아요.
몇 시간?
얼굴에 다 써있어.
<laughs> 그게 귀여워.
오, 좋아요, 좋아요.
유식이한테 가겠지. 현지.
근데 대체 거울, 거실에 왜 앉아 있는 거야?
뭐 모른 척하세요.
아니 무슨 벌써
그럼 어디 간 거야? 나는 민경이랑 유식이랑 개인적으로 헤어졌으면 좋겠어. 근데 여기서 둘 다 다른 사람 만나서 나갔으면 좋겠어.
나도, 나도, 나도.
왜요?
왜냐면 여기 아니면 못 헤어져.
뭔가 좋은데.
장기 연애는.
이 평온함을 진짜 깨고 싶지가 않은데 이렇게.
아, 응?
눈치 없이 뭔 소리 하는 게 저는 나, 저 유식이.
네.
딱 봐도 지금 데이트 신청하러 왔는 사람한테.
아, 현진님.
어머이가.
유식님 밖에 있어요.
전 여자친구한테 다른 사람 찾는겨?
아,
에바지.
타이밍이 맨날 왜 저래.
음, 좋은 집 있은 거예요?
다들 첫 데이트 했잖아.
네.
거기서 우진이 데이트 허- 그 텐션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
내비게이션을 좋아해요?
네, 완전 저희
사람 편하게 해주는 스타일.
음,
그냥
난 너무 낯가리는 것도 별로.
아이들한테 사과해.
죄송합니다.
밖에 나오는 게 좋지.
더
둘이, 둘이 잘
둘이 왜,
많이
어울리는데?
아니, 둘이 왜 이렇게 닮았어?
그러다 보니까 계속 신경
약간 느낌 비슷해.
응.
뭐야, 이게 뭐하러 온 거야?
근데 왜 저렇게 해?
너무 불필요하다.
물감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진짜.
던 씨는 그러면 여자분들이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게 좋아요? 아니면 본인이 적극적으로 가는 게 좋아요?
아, 저요? 저는 다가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 보여.
네. 완전 술?
근데 저거 민경이라는 분 되게 남자들한테 인기
완전 술 완전 음료수.
아, 내 말이.
많을 그런 스타일이다?
아니, 근데 여자들도 좋아하는데? 여기서 그냥 뭔가 유, 유, 유일하게 뭔가 꾸밈이 없어, 여자들 중에.
피부 하얗신 분 정말 좋아하고 작고 얼굴 작은 분을 좀 이상형으로 많이 뽑는 것 같아요.
저- 본인이 하얘, 너무. 얼굴 작은 분?
민경이 아니야?
아, 뭐야!
아, 진짜!
눈웃음 뭐야!
아!
얘, 나 뭐야!
와, 방금 뭐야?
너무, 나 너무 남이 플러팅하는 거 오랜만에 봐가지고
진짜 친구 같아요.
이런 게 좋아요.
살, 살짝 좀 그래.
<laughs> 유식이랑 백현이랑 사귀라니까.
근데 많아도 두 살?
왜?
둘이 잘 어울려.
나보다?
둘이 남의 연애 찍어라.
진짜 가장 궁금한 거 한 세 개만 그냥 물어봐.
아니, 유식님.
뭐야?
아, 저요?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고?
아, 아.
그냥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
아, 음,
진짜 적극적이다.
청순한 스타일이 제일 스타일이 가까운 것 같아요.
아니, 이번 시즌이 다 여자들이 적극적이야.
제 스타일.
이제 우정보다 사랑.
아, 저는 우정보다 사랑이라기보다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무조건 가져야 돼요, 저는.
말 잘해라. 뭔 소리야. 우정보다 사랑이냐니까 뭔 갖고 싶은 거 있으냐니 뭔 얘기야.
유식님, 백현이가
먹을 수 있을 수도 있는데 익힌 건 잘 안 먹어서.
아니, 생새우를 갑각류 알러지가 있으면 생새우를 못 먹지, 생새우도.
빼고 먹으면 돼. 근데 갑각류를 못 먹긴
생새우는 먹을 수 있는데 튀김은 못 먹는다고?
생새우는 먹을 수 있는데.
뭔 소리야?
아 진짜 좀 사람들이 보장됐다고 생각하지 않나?
뭔 소리야?
에?
유식아 지금 너무 티나.
응, 유식 진짜 잘 몰라보죠.
지금 약간 딴 생각했죠?
저요?
그니까.
사람이다 보니까 편안했습니다.
오늘 현지가 유식에 대한 마음이 되게 떨어졌을 것 같아.
음.
근데 별로였어.
현지 씨랑 유식 씨가 두 번째인데 나는 유식 씨가 그래도 좀 현지 씨한테 마음이 없지 않아 있네.
좀 긴장하는 것 같아요.
어, 좀 어, 긴장을 하네.
예.
근데 오히려 그게
약간 정신을 못
긴장은
더,
차리는 그런 것들이
하는데 뭔가
더 마이너스가 된 느낌이야.
어설픔 속에 나는 굉장히 좀 많은 호감이 가 있다고 봐.
말하는 게 내 취향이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어.
첫 번째 데이트보다는
재미가 없어, 일단.
어, 나도 더니랑 똑같아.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첫 번째 데이트보다 너무 아쉬워.
아니요, 저는 유식 씨
짧게 연애 여러 번이 나요? 아니면 장기 연애 한 번이 나요?
아유, 장기 연애 한 번이 낫죠.
장기 연애 한 번이?
에?
무조건.
헉, 진짜?
진짜로?
열 명 연.
그냥 일어나면은 가.
어, 거기 가?
왜가?
어, 어,
같이 한번 가자. 같이 한번 가자.
어, 어, 같이 가.
원규가 아침마다 루틴이야.
나는 오빠 가는 줄 모르고.
왜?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내일 아침에 가자.
내일 아침에 가면 밤에 그냥 잠옷 입고 몰래 나갈까?
내려가지고 밖에서 마시더라고. 야!
음,
뭔 소리야?
아, 미쳐버리겠어 진짜.
어디를 나간대? 밖에를?
밖에서 속삭일 필요는 없잖아. 아무도 안 듣는데.
뭐 너무 좋지.
아, 방금 거 좋았다.
어, 전 진짜 좋아요. 그지? 진짜 좋지.
일부러 flirting하는 거 아니야?
여자들 입장에서 쉽진 않네.
그치, 플러스 아니, 뭐 연애 초보자야, 왜 이렇게.
얘들아.
저는 원규님, 저는 원규님.
미치겠다, 진짜.
한의사예요.
제가 한의사라고요?
진짜 상상도 못했어.
네.
엥?
대박.
너무 과한데?
지연 왜?
한의사라고요? 아, 근데 진짜로 의 한의사면은 진짜 확 그거라니까.
용진이 근데 이거 그때 얘기했 얘기했어.
진짜 직업이 주는 그.
원규 볼 때마다 당이 풀려.
봐봐. 지금 다들 센스, 그냥 한의사라서 한약 밖에 주겠다 했는데 센스가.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일 수도 있겠다.
아, 진짜 이런 거 슬퍼.
도움을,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잉?
그러니까.
대박이었습니다. 한의사였어요.
<laughs> 대박이었습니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알겠다. 간호사.
음,
음, 잘 어울린다. 아니면 유치원 선생님?
잘 어울려. 근데 보건 계열 진짜 잘 어울려.
본인 이가 아니라
응, 응.
바이올린.
아, 근데 너무 아쉽다. 저렇게 무용한다고 다 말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유식이랑 너무 겹치니까. 아, 아까워.
그냥 계속 말 못한다고.
완전 어필 포인트인데.
인공이야.
아, 뻘뽀 저 진짜 좋아해요.
뻘뽀 막 핫하고 다니는 사우나 돌고
근데 약간 관상에 요리 진짜 없지 않아?
어떡해, 아까 마카라 그러는데.
나니까.
근데 인정.
너무 놀랐어요.
근데 요리할 것 같이 안 생기긴 했어.
저희가 오늘 같이 데이트를 했을 때 먹었던 음식이
응,
얼굴에 요리가 없긴 해.
스페인 요리점이기도 했고 진짜 반전이었어요.
응. 진짜 반전이긴 해.
요리를 너무 잘하셔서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어, 요리하는 거야. 나 못 봤는데?
아, 그래서
요리 많이 했나 봐. 어,
안 본 거 아니야?
밥을 안 보내주셨구나 이런 생각.
롤러코스터야.
좋진 않던데요?
왜?
<laughs> 약간 음, 예의상 보내주셨나?
뭐가? 에?
왜?
에?
아, 멘트가 구리다.
괜찮은데?
뭐가 괜찮아. 아, 나는 진짜로 나는 저렇게 매일 문자 보내는 거잖아.
뭐야, 이거. 응.
그럼 난 진짜 늘 임팩트 있게 쓰려고 노력할 것 같거든?
나는 그 엠엠에스로 보낼 것 같아.
어, 저의 더 마음에 들었으면 뭔가
저 사실 아까 이 말 하고 싶었는데 못했거든요.
아,
이러면서.
적극적인 메시지를 보내셨
아, 난, 그러니까 나도, 나도, 나는 무조건 매번 밤마다
아, 그치.
생각이 들거든요.
적극적으로 문자 보냈을 것 같은데.
뭐야? 저거는 좀 제일 안 좋은 건데, 그지? 문자 중에.
저거는 좀
어, 아, 너무, 문자가 너무 별로야.
안 좋은 종류인데. 아, 애매하다.
다음엔
음,
네, 그래도 받고 싶은 문자는 아닙니다.
응?
그 선택받지 못했다는 것 자체가.
아, 난 진짜 모르겠는 게 유식이가 미련이 있는 건지.
뭐래? 그냥 회피형 같아.
그러니까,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약간 좀 뭔가, 그 줏대 없어.
안 보낼 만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
내가 보기에 지금.
저는 입주해서 한 번도 X한테 메시지를 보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의식하는다고,
그래서 그렇게까지 신경이 쓰이진 않았어요.
<clears throat> 아, 그거를 티내기 싫은 거야.
뭔가 되게, 저, 아니, 근데 되게 이 인터뷰 룸- 룸에서는 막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미련 많이 남은 것 같이 뭔가 그러는데,
일찍 자야 되는데.
오늘 몇 시까지 놀 거예요?
오늘 일찍 들어가려고.
뭔가,
아, 진짜요?
와! 잠깐.
아니, 이게 저런 거를 좀 민경이 있는 데서 하라고.
유식 씨, 진짜 진짜 말이 되는 거야, 그 말을?
<laughs> 와, 뷰.
아, 얘네 너무 설렌다. 지금 소주랑 테라스로 나온 거야?
아, 어. 아, 얘네 오늘 분위기 좋다.
응, 너무 좋아.
어, 진짜 쿨한 거.
왜냐면은 그 전까지는 약간 원규가 부담스럽게 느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원규
음,
난 하루 종일 술을 마시고 있어.
텐션 보니까 너무 괜찮아.
나 집에 그때 바로 와인 또 먹고 그 다음날 끝나고 딴 사람 불러서 또 파스타를 해먹어.
와, 진짜 술 살찔 것 같아.
여기서?
그때 또 나 참가해서 그때 난 술만
어, 유흥살.
여기서 한 오 킬로그램 찍고 나갈 듯.
또 이거 먹고 그 다음
뭐 성, 좋아하는 엠비티아이, 그죠, 그죠?
<laughs> 둘이 사겨라.
경쟁
아, 민경아 현재 사겨.
뭐가요? 뭐가?
민경 현지?
어.
안 어울려, 안 어울려.
나는 민경, 지연이 사귀었으면 좋겠어.
엠비티아이 뭐예요?
저요?
B?
네.
왜냐면은 뭔가 이미지상으로 뭔가,
I요.
저는
뭔가 귀엽게 생긴 뭔가 그런 느낌이랑
아, 두부 알아? 두부 알람 느낌이야?
엠비티아이 뭔데요?
두부상이랑 알아?
아니, 두부까지는 아니지, 근데.
아이엔티제이.
근데 그런 느낌의 뭔가 어, 더 어른 여자 느낌의 지연, 이렇게 잘 어울려.
어.
나 여기 성격 다 좋아요.
어, 그렇게 보니까 그렇게 느낌이,
너무
그치?
어.
그리고 백현 유식.
아니, 모르겠어요.
<laughs> 백현 유식은 지금 이미 둘이 사겨.
모르겠어요.
뭐야?
아, 귀여워.
엠비티아이예요?
내가 더 하얘, 이런다.
아, 하얀 사람 좋다니까.
아, 미치겠다, 진짜.
바로 어필하는 거.
나는 바로 선크림 발라.
아,
그 자리에서.
제가 몰랐거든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코가 좀 크잖아요. 저도 완전 하얗잖아요. 그래서
아, 너무 귀여워.
귀엽냐?
아, 진짜, 진짜, 진짜
아,
좋았어요.
취향.
왜?
왜 울어? 어, 왜 또 울어?
에?
내가 다 놀랬어. 나 지금 저 자리에 있어, 지금 그냥. 나 깜짝 놀랐어.
지연 X가 누구지?
원규 같은데? 나이대가 그렇게 맞아 보여. 왜, 왜, 왜 울어요?
응?
<laughs> 아니, 아니, 왜 울어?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패널로 나가, 그냥. 아,
조금씩 뭔가 짝을 이제 뭔가 찾는 것 같은데 혼자 뭔가 못 찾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그런 것 같은데 나는 메, 메시지도 안
어떤 느낌이야?
그리고 본인은 X가 지금 없으니까.
오고,
X도 없고 영표 받고
X 없어?
어, 영표도 그러니까
이랬으면 외, 외로운가 지금?
그냥 추리.
이제 마음이 자꾸 심란한
어.
문자도 영표고, 내가 보기에는.
거죠.
그리고 유식이도 관심이 있는데, 자기가 문자를 안- 하루 안 보냈다고 뭔가 현지랑 더 잘 되는 것 같고, 이런 게 뭔가 슬픈가 봐.
아니, 삼 주 있잖아요. 지금 다 어떻게 될지 몰라. 만약 저렇게 와가지고 나한테 반말하지 마세요 이러잖아?
어.
뭐, 아, 예, 이럴 것 같은데.
근데 약간 지금 약간 말 걸고 싶어서 저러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나 없는데 X 소개가. 어?
어디 두셨는데요?
버렸는데.
에?
어?
진짜 제발.
와, 악기 들렸네.
옆에 있잖아.
진짜 버렸어?
아, 근데 저걸 왜 말하는 거야? 뭐 자기는
뭐?
왜 저렇게까지?
내 말이.
내 말이 아니 그냥 버려도 되는데 그 말을 왜 하는 거야?
아니, 저 왜?
센 척하고 싶은 거야?
어, 근데 뭔가,
유식이랑 유식이랑 얼굴 겹치는데?
뭔가 아이돌 느낌, 약간.
응.
어? 아, 진짜 약간 아이돌 느낌인데?
아는 아, 아는 사람이야?
아니.
아니 어 이러길래 아는 사람이야?
아니, 아, 너무 아이돌.
그때 이제 제가 다시 연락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도 똑같이 안녕하세요로
에?
아, 진짜.
뭔가 그 포인트가 느껴졌어요.
진짜?
아, 개웃겨.
왜?
이렇게 있어요.
윤영 X인가 봐.
음.
아, 뭔 예능이야?
아니 그거 뭐 뭐.
<laughs> 아니, 무슨 예.
아니 그 뭐 이 저기 저 창섭이 라면 먹는 거야? 뭐야 한이랑 뭐야? 저게 왜 올려 갑자기? <laughs> 진짜 애화야.
아니, 저희 갑자기 왜 열려요?
나 고소할 거야 저렇게 올리면 진짜.
귀 진짜 빨개, 지금. 귀 터지실 것 같아.
안녕하세요.
어,
와.
오늘 저랑 데이트.
아 설렜다.
좋다, 민경아.
아 민경이 설렜다 지금.
문이 열려서
네요.
무너지는 줄 알았어.
그대가 들어오죠.
저보다 더 놀라시더라고요.
안 놀래겠냐?
얼굴 빨개지시는.
아니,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나는 오 년 전에 누구 만났는지 기억도 안 나.
아니, 우리가 제일 것 같아.
그러면 뭐 내일 들어갈까요?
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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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어때요? 어때요? 하면 되잖아.
미치겠다 진짜.
왜 이래?
뭐가 웃겨? 뭐가 웃겨?
안 웃겨, 나 지금.
난 정색해.
아, 가슴팍이 너무 보여, 지금.
단, 단추 몇 개 풀은 거야?
아주 잘 지내.
내가 말했지? 아니, 바보라고. 뭐야.
와 둘이 잘 아주 잘 지내?
아!
어, 뭐야 이거?
소름 끼쳐.
아니, 연령, 연령이 그렇게 맞아 보였어.
아, 설마 아니. 어, 잠깐만, 우리 지현 씨가 여기 X 없다고 생각했잖아.
뭔가 느낌이.
어.
아니, 그게 너무 자유로웠잖아요, 지현 씨가.
잘 지내.
아니, 진짜 나도 그렇게 생각해. 둘 다 포커페이스야.
잘 지내세요?
아니, 아까 그러면서 한의사 공개했을 때, 한의사!
와
막 이랬잖아.
무슨 생각하는데?
어, 여, 아, 여기, 여기서, 어, 나도 그 얘기 생각했다.
테이 닮았다 테이.
태희 닮았어, 지금.
됐으니까.
뭔 소리야?
뭐.
그래? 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고 싶은 순간들이 몇 개가 있었어.
뭔데? 나도 궁금해.
뭐 뭐 뭐 말해.
아니, 걔 날 짜증나게 하는 거야.
오빠도.
내가?
응.
내가 모르는 모습이
와, 잠깐만.
아, 무서워.
근데 그때 막 여자 많이 놀, 여자 많이 놀고 막 어쩌고저쩌고 막 이랬었는데?
싶었어. 말하면 안 돼.
그게 원규야?
원규, 그니까 원규라고?
누구 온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지연, 지연이야. 지연이야, 지연이야.
다?
미친 거 아니야?
점심은 안 먹었는데?
아! 미쳤나봐요.
어떡해!
와, 이거 미친놈들! 스릴러야, 스릴러 이거.
진짜 스릴러야. 크라임씬보다 무서워.
아, 어떻게 숨을 생각을 해. 나 같으면 그냥 있어.
그러다가 눈 마주치면 어떡해?
아, 아직까지는.
아니, 저러다 걸리면 어떡해. 그게 더 수상하잖아.
먹게?
아니, 우리 먹은 문 다 닫을게.
와.
응.
근데 알고선 저런 거 같은데? 말소리 들렸잖아.
몰라.
아, 나도 저기 끼고 싶다.
아, 진짜, 나도.
엥? 그만 나가.
응.
와.
아.
자게?
와, 그렇게 다시 절대 지연이가 재결합 안 했다고 하는 사람이 우진이었어?
그러니까 왜? 왜지?
왜지?
근데?
알아서 할게.
엥?
아니,
그냥 알아서 할게.
아, 왜 저래.
넌, 넌 있는 것 같던데?
뭐가?
좋아하는 사람.
아!
음, 간혹 손님들이 계셨는데 한 번도 준 적이 없어요.
와, 진짜 진취적인 여성이다. 여자가, 지연이가 먼저 플러팅, 원래 그러니까 플러팅을 잘하는 스타일이네.
되게 제가 좋아하는
아, 왜, 너 이렇게 보니까 또 뭔가, 에?
친구였어요. 왜냐면
아, 둘 다 너무 이뻐. 그지 않아? 여자, 여자.
저희는 이제
여자, 여자.
여자 여자 같다고?
아,
제가
아, 그랬,
아, 개,
퇴근을 하면 엑스는 가장 바쁜 시간이고 퇴근을 하면
그랬으면 좋겠어. 야.
아, 우진이 성별을 바꿔버리네.
저는 이제 자고 있는 시간. 너무 소중한 거야. 어쩜 자고 일어나면 오빠 가야 되니까
완전 사랑해, 사랑하면은 진짜 푹 빠지는
음.
자기가 싫어.
스타일인가 보다.
그러면 오빠도 밤에 거의 새고 그러고 이제 오빠는 출근하러 가고
<laughs> 진짜 개 피곤해 보여.
이제 출근 준비를 하고.
아, 요리사를 만나는 게 아니라 지금, 지금 요리를, 이쪽이 요리사 아니에요?
포도 이런 것도 다 닦아가지고 키위도 다 닦아서 막 이렇게
아니, 해줬대,
지연이가, 에?
정리해주고
아, 해준 거야?
해줬대. 우진이가 해줬대.
되게 잘
아니, 우진이가 해준 건 지금 과일밖에 안 나오고 지연이는 요리 다 나왔잖아.
그러니까 과일 좋아한다 하니까 찢어, 찢어질 듯이 사왔대.
제가 의지도 되게 많이 해요.
왜 헤어졌냐?
너무 틴가?
울어?
울지 마요.
아, 진짜 미치겠다. 나도 울어.
얘네 잘 어울린다. 아, 이게 진짜 사람 마음이란 뭘까?
아, 일 년, 일 년 사귀었잖아.
왜 헤어졌어?
왜 울어, 왜 울어?
왜 너는 내 휴일이 당연히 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야, 야, 다르게 말하면 되잖아.
내 휴, 휴일은 당연히 지연이 거야. 무조건 지연이 거.
말을 하지 마. 그렇게 말해놓고서는, 저렇게 말해놓고서는, <laughs> 저렇게 말하면은 당연히
이거는 편하고. 내가 주말에 너를 만나고 가면 얼마나 힘든지 너는 아냐고.
그런 것까지 굳이 얘기할 필요가 있을까요?
슬퍼.
거의 나는 밤을 새고 일을 하러 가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근데 본인이 <laughs> 원해서 할 때는 <laughs>
슬퍼.
아 진짜 힘들어 지연아.
괜찮고, 어?
그냥 오는 거 아니야.
아니, 누가 오라고 막 강요한 건 아니잖아요. 같이 조율하면 되잖아요.
아니, 좀 약간 내가 보기에는 가게 준비를 하면서 본인 살짝 날카로워져 있던 것도 있던 것 같아.
이거는 바쁜 게 아니고 그냥 나에 대한 마음이 뜬 게 아닐까 이런 생각으로 저도 모르게 하게 되더라고.
뭔가 어쨌든 신경, 오픈하면서 신경 쓸 일이 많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람이 예민하니까 말이 나쁘게 나왔던 거지.
나는 바쁜데 왜 이해를 못해?
아, 변한 거야, 변한 거.
그 친구는?
하잖아요.
어때요? 전화 이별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름
아무렇지도 않은데?
좋지.
매너 지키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음.
전화 이별 아무렇지도 않아.
어, 난 전화이별 없는데 카톡만 있지?
장수만 아니면.
할 줄 알았거든.
아, 이렇게 보니까 잘 어울려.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잘 어울리지. 저거 어떻게 찍었냐?
그냥 프로 정신으로. 저런 거 찍는 것쯤은 아무렇지 않아야지 환승연애 나올 수 있는 거야.
그거는 됐지.
진짜?
그럼.
라는 마음이 더 확실하게 드는 것 같아서
둘 다 그냥 각자 갈 길 가면 될 것 같아, 여기는.
응, 응.
여기는 별로 재회야.
오십 대 오십?
에?
진짜 잘 모르겠어서
뭐가?
뭐가?
솔직히 말하자면 호감이 간다는 게 나는 솔직히 안 느껴.
왜?
에? 뭔 소리야?
뭘 해봤다고.
뭔 소리야? 우진!
호감
이게 연애 프로그램이야.
이상한 게 그냥 궁금한 거지.
그냥 그런 거야, 원래. 조금이라도 안 궁금해도 궁금한 사람 자꾸 하는 게 연애 프로라고.
굳이 호감이 있다고 표현을 하는
내가 봤을 땐 궁금이 아니야. 나는 호감이야.
내가 앞에 있잖아.
오.
오, 멋있어. 내가 앞에 있잖아?
내가 앞에 있잖아?
그러니까
뭔.
뭔 소리야? 무슨 상관이야?
신경이 잘 안 쓰여.
와,
와!
그렇다고 내가 오빠를 사람으로서 신경을 안 쓴다는 건 나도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러니까.
너 신경 안 써.
신경 쓰지 마.
신경 써서 온 거 아니야, 지금?
알아서 잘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잘하고 있어요, 이미.
음, 나도 재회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
멋있다.
아니?
응.
근데 저러면 뭔가 더,
난 진짜 재회하기 싫어, 오빠.
아니 뭐 제외하자고 나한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와, 저 정도야?
내 마음은 내가 제일 잘 알아.
와, 근데 남자 입장에서 너무 뒤숭숭할 것 같아.
아, 뒤숭숭이 아니고
있을 때 좀
그냥 너무,
그냥, 그냥 개무너짐.
잘 알지.
어? 이제 환승연애 취지가 뭐야? 환승이잖아.
아, 왜 환승해야 되는데?
아니, 여기는 그러려고 나오는 거예요.
왜 그래야 되는데?
재연할, 자, 다시 재회할 거면 알아서 둘이 재회하면 되지.
네, 먹어봐요.
속상해.
응?
아, 나는 나와가지고, 아, 내 앞에서 꼭 저래야 되나?
좀 빡세요. 혼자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는 조금 이기적인 것 같아.
나 너무 떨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그럴 거면 왜,
여기는 그런 곳이야. 다른 사람을 알아보러 나오는, 환승할 건지, 재회할 건지 찾아보고 알아보러 나오는 곳이라고.
괜찮지? 정답. 정답.
아, 이제 진짜 일 퍼센트밖에 안
진짜
티다.
남아서 여기서 끌게요.
맛있다. 다행이다.
너무 티다. 너 이거 끄고 나랑 얘기 좀 해.
이거를 소스를 첫 번째, 두 번째 또 하고 세 번째 또 한 거.
뭐, 그, 아, 근데 신경 쓸, 신경이 쓸 수밖에 없지.
진짜요?
얘도 알고 나왔지.
알지.
그 지연이 잘 하시더라고.
아니, 근데 그냥 그렇다고. 프로그램의 취지가 그렇다.
그지?
누군가를 알아보는 관, 거, 거니,
그 반응. 그냥 느낌대로.
그러니까 그거는 더 얘기, 여, 그러니까
거에 뭐라 하면 안 되지.
나도
이거는 끝나고 더 얘기하자고.
<laughs> 아, 너무 웃겨.
지연.
이제 일 퍼센트 안녕.
아니, 오빠 지연 너무 귀여워.